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전번 지난 1월 달이었죠. 이재명 대표의 피습 사건, 있어서는 안 될 일이었는데 그 과정에서 또 헬기 이송이 있었었고, 그런데 아마 거기에 이제 국민 권익위원회에서 어떤 결정을 했는 모양인데요. 헬기 이송 징계 앞서 정치 권력 전행 끊어야, 이런 내용으로 사설에 써놨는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난 1월 22대 총선 선거운동 과정에서 피습된 이재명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헬기로 부산에서 서울로 옮긴 의사와 구급대원들에 대해 국민권익위원회가 공직자 행동 강령을 위반한 것이라며 소속 기관에 이를 통보했다. 관련 규정을 어기고 특혜를 제공했다는 것이다. 반면 당사자인 이 전 대표에 대해서는 공직자 행동 강령 적용 대상이 아니고 청탁금지법 적용도 부적절하다는 이유로 어떤 행정조치도 하지 않았다. 병원을 옮기겠다고 요청하고 헬기 이송의 특혜를 받은 정치인은 무탈하고 그 요청에 따라 편의를 제공한 공무원은 징계처벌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 된 것이다. 권익위는 공무원 신분인 서울대병원 의사는 병원을 옮기는 전원이라고 그랬죠. 매뉴얼을 위반했고 부산대병원 의사는 권한이 없는데도 헬기 이송을 요청했고 부산 소방재난본부 구급대원은 헬기 출동 매뉴얼을 준수하지 않았다고 밝혔다. 공직자가 준수해야 할 매뉴얼을 어겼다면 상응한 조치가 따라야 한다고 본다. 그러나 이 사안은 보다 큰 틀에서 바라봐야 할 일이다. 국회의원에게 적용되는 행동강령이 우리 법체계에 없다는 것. 따라서 국회의원은 특혜를 요구하는 전행을 일삼아도 책임을 물을 방법이 없는 사회가 우리가 살고 있다는 사실이다. 사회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사실이다. 우리가 부패방지법, 청탁금지법을 두고 권익위라는 기구를 둔 것은 청렴하고 특권이 없는 세상을 만들고자 합니다. 그런데 정작 국회의원 등 정치 권력은 그 힘을 이용해 갖가지 특혜를 누리고도 처벌 규정이 없다는 이유로 제재를 받지 않는 게 지금 세상이다. 이번 사건은 헬기 제공의 규정 위반 여부를 시시콜콜 따지는 차원을 벗어나 정치 권력 특권 철폐의 당위성을 되새기는 계기가 되어야 한다. 무엇보다 국회의원의 특권과 특혜를 규율할 행동 강령을 따로 만들 필요가 있다. 국회의원은 세비, 보좌진 등의 예산 지원에다 면책 특권까지 부여받는다. 그렇게 행동 강령이 더 요구되는 집단이다. 이 전 대표와 민주당이 먼저 답하기 바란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 대표뿐만 아니죠. 총괄적으로 항상 얘기하지만은 우리 장기표 선생이 얘기했잖아요.
이제 앞으로는 방송에서나 신문에서 끊임없이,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전부 만들어져 가지고 이제 상황이 드러날 때 보면은 너무 어처구니 없고 너무 많은 특혜를 누리면서 책임을 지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한테 너무 보여주고 있는데, 아무 얘기하지 않다가 이제 상황이 일어나면 그때 무슨 특혜, 만약에 그 전에 우리 정치인들이 그 어디 그 얘기했잖아요. 이란 전 대통령인가요? 그 대통령은 그 테헤란 시장도 뭐 8년인가 했나요? 두 번에 걸쳐서 대통령도 두 번 하고 그 정도로 이란을 통치를 했으면서도 불구하고 대통령이 주는 연봉, 뭐 경호 이런 건 뭐 그런 문제는 아마 이제 굉장히 여기보다는 좀 약했던 모양입니다. 다 거절하고 한 달에 250달러 정도인가 받고 생활하는. 그래서 이제 주변에서 당신은 왜 그렇게 살아가느냐 그랬더니 모름지기 공직자는 일반적인 국민들이 사는 모습 그대로 살아야 된다 라고 막 언제 한번 제가 방송에 올렸는데 너무 이제 감동해가지고 그런 정치인이 대한민국에 있었는가? 예전에 청와대에서 물 아낀다고 변기에다가 벽돌 한 장씩 집어넣고 사용하시던 우리 박정희 대통령, 자기 뭐 사촌 조카였는가요? 조카가 뭐 그 사업한다고 그러니까 그걸 하지 마라, 대통령을 하고 있는 동안 하지 마라고 했다는 그런 말씀들. 얼마나 깨끗하고 멋있는 분입니까? 그런 정치인들을 본받을 생각 안 하고 오히려 그냥 막, 뭐 독재를 했니 뭘 했니 이런 시각으로 그런 나라를 세우고 국부이신 우리 이승만 대통령, 그리고 우리를 지금 이렇게 살게 만들어 놓은 박정희 대통령을 갖다가 그런 시각으로 보니까 지금 정치인들이나 우리 사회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이렇답니다. 그렇게 참 여러 가지 병원 증원하게 되면은 교육이 조금 허술해질 수도 있다. 뭐 그렇게 증원한다 해서도 뭐 필수 의료 지역에 그쪽으로 뭐 의사들은 가지 않는다. 이렇게 걱정했던 의사들이 워낙 지금 미용이나 성형외과로 전공의들이 많이 몰리니까 거기 원래 1200씩 주던 걸 갖다가 300, 400이면 고용할 수 있다는 이런 모습을 보여줘 버리고, 우리 장기표 선생이 이제 뭐 전번에 당남암이라고 그랬나요? 지금 뭐 이렇게 준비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 마지막을 평생을 갖다가 옳은 걸 위해서 투쟁하셨던 이분이 이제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게 국회의원들의 특권 폐지였죠. 한 사람도 거기다 호응하지 않고, 그러고 그대로 이제 그 특권 그대로 또 22대 국회 개헌을 해오니까 그냥 막 특검한다고 그러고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렇게 한 줄 이렇게 써서는 안 되고, 지금 서울신문 사설인데 끊임없이 좀 정화를 시키려면은 지금 100만에 작년인가요? 올해인가 100만 그 자영업자들이 문을 닫고 406만 명인가요? 전문대를 포함한 대학 졸업생들이 집에서 지금 일자리, 물론 이제 그 사람들은 그렇게 표현을 했더라고. 일자리도 구할 <clears throat> 일도 하지 않고 일자리 구할 의욕도 없다. 그 사회를 어떻게, 사회가 전부 국가가 책임져야 되는 건 아니겠지만은 그 노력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냥 자기들한테 해당되는 그 특권만 갖고 막 그냥 누리려고만 하고 있으면은 과연 사회가 어떻게 돌아가요? 뭐 출산 안 한다, 애들 젊은 애들 결혼 안 한다, 자꾸 뭐 걱정하는 것처럼 얘기하면서 본인들은 과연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는가? 이제 좋은 환경에서 대부분 지금 이제 정치에 또는 고위공직자에 있는 분들이 물론 고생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열심히 또 지금도 아주 국가 국민에게 헌신하는 분도 있지만은, 그렇지 않는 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고, 지금도 뭐 국회의원들 몇 명 모여갖고 뭐 법률 연구한 게 굉장히 또 한번 언뜻 봤는데 제가 보다가 그냥 화가 나서 읽어보지도 않았는데 또 안 좋은 쪽으로 왜 그 머리들 그런 걸 왜 또 그런 사람들 지지하는 국민들이 있고, 참 이게 원인이 어디에 있는가 참 궁금합니다. 그걸 이해를 못 하겠어요. 아니 만들어 놓은 법률마다 다 뭐 국가나 국민들에게 그 나타났는데 저해되는 그러한 뭐 법안만 만들려고 애를 쓰는 그런 국회의원들이 지역에서 뭐 2선도 되고 3선도 되고 막 도대체 그 지역에 있는 국민들은 뭘 보고 그 사람을 다시 선출하고 하는지 이제 그런 건 좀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단지 뭐 이 전 대표와 민주당이 다발 것이 아니고 전체 지도자라는 사람들이 한번 본인부터 내려놓는 나는 우리 윤 대통령부터 딱 그렇게 발표를 했으면 좋겠어. 내가 대통령이 끝나고 나면은 대통령이 주는 모든 특권이나 이런 것은 다 사절하겠다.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처럼 치안이 잘 되는 데가 얼마나 좋은 나라냐. 그리고 먹고 살만 하는데 뭔 대통령한테 연금을 주고 뭘 또 계속 지원을 하느냐. 이렇게 발표를 하고 참 너무 과한 기대를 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